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200조 지자체 폐지 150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
대선 때 그 노래 한번 해봐. 내가 아까 잠깐 JTBC에서 해준 노래를 대선 때 KBS, MBC에 광고를 냈는데 돈 100억 들어갔어요. 광고비가. 그 대선 때 한번 봅시다. 아, 잘 찾으셨네. 여기 박병기도 나오고 다 나와요. 우리 식구들. 나오죠? 잘 만들었죠? 이게 그 당시 1등이야. 우리나라 광고 사상. 지자체 저 폐지. 그것이 아닌데?
인터넷에 일단 이것밖에 못.
아, 인터넷에 그것만 찾았어요. 아까 또 60세 이상 주는 것도 있잖아요. 예? 이게 상당히 길어. 그래서 요 광고를 텔레비에 띄우는데 15초, 30초 나가는데 1억 5천이야. 이거를 갖다가 한 대선 기간에 내보내는데 돈이 한 100억이 들어가는 거죠. 이건 대통령 선거는 무서운 거예요. 예. 아니, 15초 나가는데 1억 5천이야. 그러니까 엄청난 겁니다. 그 대신 일반 상품 광고보다 한 3배가 비싸요.
마지막 온라인상에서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던 허경영 씨, 고가 자신의 외제차가 사고가 나면서 뒤늦게 예전에 그 기행들 뒤늦게 알려지고
예. 근데 황당공약을 재조명한다는 건 그게 황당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는 건가요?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딱 이렇게 묻잖아.
과거에 이제 나름 대선 주자였지 않습니까?
예, 예.
대선 출마하면서 했던 공약들이 다시 정치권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자, 한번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2007년 대선 TV 대선 광고 잠깐 보고 가시죠.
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 걱정 없다 이 말이에요.
인데요. 당시엔 좀 황당하다고 얘기했지만 저게 현실화 됐죠.
예.
보시는 것처럼 저 그 60대 이른바 노인수당이 2013년에 기초연금으로 현실화됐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었지만 뭐 후퇴했다는 논란도 있었고요.
예.
자, 또 다른 공약이 있습니다. 국회의원을 300명에서 100명으로 팍 줄이겠다.
저게 25년 전 이야기예요.
하지만 다 알고 계시죠? 안철수 의원이 지난번 대선 출마하면서 100명까지 줄여버리겠다. 200명 남겨놓고 이런 비슷한 공약을 했었습니다.
예.
또 어떤 얘기를 했었냐?
맞네요.
청년 중소기업 입사하면은 상당히 그 금전적 지원을 해주겠다고 했는데요.
예.
불과 얼마 전에요. 새누리당 총선 패배한 뒤에 앞으로 2년 동안 청년들에게 900만 원을 좀 만들어주겠다라는 공약을 했습니다.
중소기업 입사하면 왜 목돈 만들어준다는 정책도 어저께 나왔잖아요.
그게 바로 이 공약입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신혼부부 1억 지원하겠다라는 얘기 많은 신혼부부들이 솔깃했었는데 몇 년 전에 2014년에 야당에서 신혼부부에게 임대주택을 지원하겠다라는 식으로 현실화 논의가 나왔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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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인물에 대한 논란 떠나서 황당해 보였던 공약이 아무튼 현실적으로 이렇게 논의됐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흥미롭고 아마 허경영 씨는 그렇게 얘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따라해? 라고 얘기했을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비하인드 뉴스였습니다.
아, 이분이 내 대변 아주 잘 대변해주고 있어요.
이정숙 고맙습니다.
예. 아니, 내보고 황당하다면서 왜 따라하냐 이 말이에요. 예? 황당하다고 하지 말든지, 따라하지를 말든지. 예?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